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화초입니다. 제가 오늘 주말 아침인데요. 제가 주중에는 일을 하고 주말에는 이렇게 쉴 때 이것저것 이렇게 집안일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인도고무나무 냉해 입은 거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렸고요. 이제 배가 좀 아침 되니까 이제 그 찍고 났더니 고프고, 저희 이피디님도 밖에 나갔다 들어오시면서 맛있는 거 좀 해놓으라 그래갖고, 겨울에 그렇게 맛있는 게 어디 많이 있습니까? 겨울 김장김치로 그냥 김치찌개 하고 또 생선 굽고 뭐 그런 거죠. 김치찌개 이렇게 옆에서 맛있게 끓고 있고요. 옆에 지금 제가 갈치를 굽고 있는데요. 이 갈치는 저희 이피디 그 주변 지인분이 바다낚시 갔다가 건져 올린 갈치예요. 그래서 지금 구워서 아침 먹으려고 이제 굽고 있는 중에 갈치 생선 굽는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요. 물론 주부님들이니까 다들 잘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도 혹시나 제가 하는 방법을 참고가 혹시 되려나 하고 말씀을 드려보려고요. 생선 구우실 때는 항상 그냥 바로 굽는 것보다 밀가루 옷을 입혀서 굽는 게 훨씬 비린내도 덜 나고 그러거든요. 밀가루 옷을 입힐 때는 하나씩 옷을 입히려면은 이렇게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 부칠 때 왜 밀가루를 봉지에 담아가지고 흔들흔들 하면 옷이 입혀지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생선도 하나씩 옷을 입히려면 번거로우니까 봉지에 밀가루 담아서 이렇게 흔들거리면 다 옷이 입어져요. 그럼 좀 살살 털어가지고 이제 기름 달궈서 후라이팬에 넣고 이렇게 튀기시는데, 이제 생선 전용 후라이팬들도 물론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제 그런 팬이 없을 경우에는 그냥 후라이팬에 이렇게 굽잖아요. 이게 구울 때 기름이 밖으로 튀어가지고 이 가스레인지에 이렇게 묻으면 노랗게 되고 이래가지고 닦기도 귀찮고 또 잘 닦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뚜껑들을 이렇게 닫고 구우시잖아요. 뚜껑을 닫으면 그 뚜껑 위에 김이 서려가지고 밑으로 떨어지면서 그 생선 굽는 기름하고 이렇게 합해져 가지고 막 튀고 그래요. 그래서 좋지 않고, 그래서 저는 그 종이 호일 있잖아요. 구울 때 기름 튀지 않게 호일을 살짝 이렇게 덮어요. 그러면 기름도 튀지 않고 또 그 안에서 생선도 맛있게 잘 익고, 그래서 뚜껑 대신 종이 호일을 덮어서 생선을 튀기면 주변 가스레인지에 기름도 튀지 않고 좋다고, 그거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제가 식사 준비를 하다가 올려보고요. 여러분들 아침 맛있게 드시고 주말 편하게 그렇게 지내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